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날 출근 늦추고 지하철 더 자주 운행. 올해도 대학 입시 시험인 수능을 보는 학생들을 위해 정부가 여러 가지 도움을 줍니다. 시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삼 일 목요일에 전국 천삼백십 개 시험장에서 진행됩니다. 올해 시험을 보는 학생은 약 오십오만 명으로 작년보다 삼만 명 정도 더 많습니다. 정부는 학생들이 시험장에 늦지 않게 도착하고 조용한 환경에서 시험을 볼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. 공공기관과 회사는 수능날 출근 시간을 오전 열 시 이후로 늦춥니다. 출근길 교통 혼잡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. 지하철도 더 자주 운행합니다. 수도권에서는 오전 여섯 시부터 여덟 시 십 분까지 운행 횟수를 늘립니다. 시험장 근처 이백 미터 이내는 차량 출입이 제한됩니다. 경찰이 학생들을 태운 차량이 빠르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또한 삼 교시 영어 듣기 평가 시간인 오후 한 시 십 분부터 한 시 삼십오 분까지는 비행기나 헬리콥터가 이착륙하지 않도록 조정하고 군사훈련도 잠시 멈춥니다. 정부는 모든 시험장 안전 점검을 시월 삼십일 일까지 마칠 예정이며 시험 문제와 답안지가 안전하게 관리될 수 있도록 경찰과 함께 보안 체계를 강화합니다. 최교진 교육부 장관은 수험생들이 그동안 열심히 준비한 실력을 잘 보여줄 수 있도록 모든 부처가 함께 돕겠다며 학생들은 건강을 잘 챙기고 편한 마음으로 시험을 준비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.